이거 하나만 빼줘봐. 진짜 사이즈 큰 거야. 정말 큰 거. 역대급. 매머드급. 우와! 그지? 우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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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들 정말 사이즈 봐봐. 우와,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이야, 이거였지. 이걸 잡고 싶었다고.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이게 고체, 고체 연료가 진짜 따, 따뜻하네, 이게.
어, 고체 연료.
고기 구우시는 거예요? <laughs> 저 연기난다. 발에서 연기나.
족발, 족발.
발에서 연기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에서 뻘짓하는 홍남입니다. 와, 지금 제가 절벽에 붙어서 이 겨울철 제철 이 홍합, 섭, 담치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조심조심 다니면서 한번 채취해 볼게요. 와, 무서워. 지금 장난 아니야. 바닥이 장난 아니야. 위험해. 근데 와, 많다 많기는. 야, 이렇게 구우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형님?
그럼요.
오, 익은 거 아니야? 우와, 익었다. 와, 장난 아니다. 자, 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뜨거, 뜨거, 뜨거워서 이거 어떻게 따냐? 손이 하나인데? 손이 두 개가 아닌데? 우와, 이거 봐. 야, 이게 색깔이 핑크색이잖아요. 요게 암놈이에요. 이게 진짜 맛있대. 순놈보다 암놈이 더 맛있다 그러더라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미쳤다. 우와, 장난 아니게 맛있어요. 와, 최고다.
말하면 뭐요?
마 <laughs> 또 하나 먹고 이제 저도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봐. 와, 바다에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어. 저 떨어져서 저거 주워 먹어야지. 테테테, 테테테. 와, 이게 색깔이 지금 이 좀 연한 색이잖아요. 요게 수컷. 근데 살은 꽉 찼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캔 거거든요. 오, 사이즈가 그래도 나쁘지 않다. 야, 이거 봐. 와, 괜찮다. 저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딴 거예요? 우와, 생각보다, 와, 많이 땄다. 이거 따는 요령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 복사 요 뿌리 쪽.
아, 뿌리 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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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그쪽을 치는 거예요.
아, 야, 이게 캐내기가 쉽지 않구나. 오, 따진다. 오, 쉽게 따네. 저도 배웠으니까 여기서, 야, 진짜 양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큰 것만 골라야 돼요. 자, 요걸 뛸 때 이 뿌리 끝이 안 다치게 요렇게 뿌리 끝이 살아 있어야 얘네들이 오래 산대요. 그래서 납품이 가능하다는 거지. 우와, 사이즈 봐. 그렇지. 오, 뭐야, 이거 전복이잖아. 에?
좀 갑자기 그렇게 전복이 나. 대박이다. 자연산 전복. 와, 아니 어디서 봤대? 눈이 또 초롱초롱해지네. 와, 미쳤어. 캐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네. 파도가 겁난다, 겁나. 와, 이거 봐, 파도 봐. 자, 작업량 때문에 이동을 합니다.
가져. 버려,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
일단 섞이면 안 돼, 또.
아 그래요?
형 거에, 형 거에 넣어놓든가.
아, 내 거 넣어놔도 돼요? 좀 이따가 다시 구워 먹어?
어, 형 거에 넣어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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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깝잖아. 이거 버리면. 자, 이동 때문에 다시 이거 버리고 이동합니다. 타서, 어차차, 어차차. 저쪽으로 이동할게요. 어, 꽉, 꽉, 꽉 잡아야 돼요?
꼭 잡아.
꽉 잡아야 돼요? 오늘 목표량이 뭐, 몇백 킬로인 건가요? 삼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미터 오버해야 되는데
아, 삼백 킬로그램 오버해야 지금
오늘 삼백 킬로미터 안 나오게 생겼어.
삼백 킬로그램가 안 나오게 생겼다고? 큰일 났네. 섭이 많은 곳을 지금 찾고 있거든요. 오늘 삼백 킬로그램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와, 파도 치는 거 봐봐. 자, 여기 섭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있는지 지금 확인을 하는 거예요. 사이즈 좋다. 이거 봐. 오, 좋다. 찾았어, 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제대로 된 데 찾았어. 와, 여기 덕석이 붙어있어, 지금. 장난 아니게 붙어있어. 저반이 쉽지는 않은데 많아요. 캐는 게 쉽지는 않아도. 자, 우리 초보현님 큰 거. 이야, 장난 아니다. 우리 초보현님 지금 신났어, 신났어.
아, 얼마나 좋아.
야, 그 진짜 이래, 이 정도가 나와야지. 야, 담어, 담어, 통에 담어. 우와, 사이즈 좋다. 요거, 요거 한번 따볼게요. 자, 자, 삼백 킬로그램를 채워야 되니까. 아우, 왜 이렇게 안 따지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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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봐. 야, 그렇지. 요런 게 나와야지. 요 정도면 준수. 이거 진짜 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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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보고 싶다. 이거 진짜 크다. 그렇지. 야, 얘는 진짜 큰데. 야, 진짜 커. 이거 내가 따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가 진짜, 진짜 섭이지. 야, 진짜. 이게 다 따진 것 같아. 어, 어, 나 깨먹었나 보다. 됐다. 큰일 났다. 깨먹었다. 겁나 큰 건데 깨먹었어. 우리 어떡하냐. 빨리 바닥에 버려. 진짜 큰데. 진짜 큰 거겠는데 깨먹었어. 빨리 바닥 버려. 증거인멸. 야, 대박. 진짜 사이즈 컸는데. 진짜 큰데 비해서 캐기가 진짜 어려워요. 이거 봐.
와, 이거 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부시면 안 된다. 부시면, 그렇지. 아이고, 이거 봐, 지금 방금 봤지? 이렇게 안에가 살이 떨어지면 죽는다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요거는 제가 가져가서 먹을게요. 어쩔 수 없어. 아깝잖아. 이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탁탁 쳐가지고 끝을 잘라내야 돼요. 요렇게 깔끔하게. 요런 게 좋은 거거든. 요렇게 있는 게 상품 가치가 좋은 거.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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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어. 하나. 어, 그렇지. 나도 할 수 있다. 자, 도움이 되자. 오, 좋은 거. 자, 세 개. 한 큐에 세 개. 좋습니다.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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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겨울철에 꼭 한 번은 먹어야 하는 제철. 응? 아우, 근데 뭐가 이렇게 아다리가 안 맞아. 쉽지가 않아. 이게 따는 게, 어우, 그렇죠. 따는 게 쉽지가 않아. 예, 따면 딸수록 팔목에 힘이 엄청 들어가요. 여기 그냥 단체로 날 잡아가세요 하는 애들이 있네. 좋아, 내가 잡아가 줄게. 허, 허차, 허차. 상품 가치가 떨어지지 않게. 아우, 아우, 쉽지 않아. 아, 이거 장비를 좀 바꿔야 돼. 너무 짧아. 어, 진짜 큰 거 있다. 나와봐. 돌이냐? 우와, 진짜 큰 거 있어. 말도 안 되는 사이즈다. 잠깐만. 야, 진짜 큰데. 요거 말도 안 되는 사이즈거든요? 역대급이야, 역대급. 야, 이걸 어떻게 빼냐? 이걸 상처를 안 나고 빼는 방법이. 야, 이거 하나만 빼줘봐. 진짜 사이즈 큰 거야. 정말 큰 거. 역대급. 매머드급. 우와! 그지? 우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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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여러분들, 정말 사이즈 봐봐. 우와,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이야, 이거였지. 이걸 잡고 싶었다고. 야, 진짜 다른 거보다. 와, 사이즈 장난 아니다. 이거는 팔아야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역대급이야. 여기도, 여기, 여기도 역대급이야. 자, 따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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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야, 파도야, 그러지 마. 내가 잘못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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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잠깐만. 야, 역대급이고 뭐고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여기서 캐다가 파도를 맞았거든요. 다시 한번 캐볼게요. 야, 파도가 너무 심하네. 야, 이거 하나 캐야 되는데? 역대급을 찾아서. 자, 파도야 오지 마. 야, 여기서 파도가 치냐, 뒤로. 자, 이거, 이거, 이거. 또, 또 파도 친다. 이거 사이즈 어떨지 한번 캐볼게요.
자, 요거야, 요거. 아, 그렇게 한 게 아니었어. 와, 요만한 거였네. 파도 맞아가면서 하나 캐기 성공! 와, 파도. 야, 파도 알다, 안 되겠다. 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파도에 몇 번을, 아우, 파도에 몇 번을 맞았나 몰라. 야, 초보야, 죽어. 파도 장난 아니네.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철 이 홍합은, 섭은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드셔야 돼요. 야, 자연산 섭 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아우, 뼛속까지 진동이 온다. 그렇지. 요 정도는 작아서 제가 먹습니다. 요것도 자, 잘게, 그렇지. 잘게 부셔서 하나 따기. 조금씩 이게 능숙, 능숙해지는 거야. 봐봐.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아이고, 능숙해지기는 풀 뜯어 먹는 소리 하고 있네. 세 개. 좋아. 요거 세 개. 오유, 아이고, 쉽지 않다. 지금 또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사다리 놓고 넘어가기? 위험해 보이는데? 아, 저렇게까지 넘어가서 큰 걸 따기 위해서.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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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유디티야, 유디티! 좋았어! 넘어갔어! 야, 초보야, 너 이거 못 넘어가면 저 진짜 상남자 아니다, 진짜. <laughs> 나 못 넘어간대. 나 못 넘어간대. 자, 우린 이사를 또 가야 됩니다. 이동. 삼백 킬로미터를 채워야 되는데, 이거 언제 삼백 킬로미터 채우냐고요. 나는 바다의 쌍남자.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니게 힘들어요. 와, 파도도 심하고 이렇게 캐는 게 진짜 어렵다는 걸 내가 알았어. 와, 와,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막 온몸에 힘을 주고 촬영하고 잡고 그랬더니 힘이 듭니다. 아침에 구워 먹는다고 태워 먹었어. <laughs> 이거 봐. 날씨가 진짜 춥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섭, 섭입니다. 자연산 섭. 진짜 캐기가 너무 힘들었고 파도가 너무 심했어요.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홍합탕. 와, 바빠. 싹 얹어서. 음, 아, 기가 막히다. 음. 오, 갑자기 이 파김치 먹었더니 막 먹고 싶어져. 음. 국물부터.
아, 뜨거. 음, 좋아. 아, 고소해. 이 조개의 향이 아, 여러분을 먹게 하네. 와, 대박. 뜯어보자. 어, 이게 뜨거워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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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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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맛있어. 음, 장난 아닌데? 얼렸다가 이거 한 거라서 약간 이 살이 없는데, 어우, 어, 이거 봐. 어, 장난 아니야. 와, 아, 뜨거, 뜨거. 아, 이거 진짜 잘 먹고 싶은데? 맛있게 먹고 싶은데? 알탱탱. 음, 깨져서 약간 씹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깨진 것만 몇 개 가지고 왔는데, 와, 음, 와, 맛있다. 맛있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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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파김치 다 올려서, 파김치는 또 한 개씩 먹으면 맛없어. 이렇게 여러 개씩 먹어야지. 음, 장난 아니야. 아, 말어. 이 엑기스는 모두 다 국물에 있는 거야. 아, 음, 어우, 말 다 했다. 까먹기만 하면 되는데, 음, 맛있어. 근데 이게 입이 안 벌어진다고 얼었다가, 으아, 야, 살 봐. 그래, 이렇게 딱 살이 있어야 되는데 얼었다가 녹이니까 그, 그게 안 되네. 아, 대박.
와, 음. 어, 아우, 깨진 거라서 씹혀. 아, 맛은 최고다. 아. 근데 진짜 국물 시원하다. 와, 배고팠는데, 와, 파김치 예술이네. 와, 진짜 아깝게 됐다. 음. 아, 진짜 맛있어. 와, 진짜 꼭 시켜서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 입안이 행복하다. 밥이 없네. 근데 또 파김치에다 먹으니까 또 이게 맛이 일품이네.